아이디어가 현실이 되는 곳, 우리의 꿈을 펼쳐봐요. 도전의 길이 멀고 햇살 가득한 이 아침에 새로운 시작을 함께해요. 아이디어가 현실이 되는 곳, 우리의 꿈을 펼쳐봐요. 도전의 길이 멀고 험해도 함께라면 두렵지 않아요. CNT테크와 함께 새로운 도약을 시작해요. 열정과 노력이 모여 밝은 미래를 만들어가요. 당신의 열정이 빛나도록 우리가 함께 응원할게요. CNT테크와 함께해요. 성공.
네, 안녕하세요. 스타트업 모닝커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1150회 모닝커피고요. 9월 9일 8시 40분 지나고 있습니다. 네, 오늘도 녹화 방송입니다. 초기 창업 패키지 로켓십 IR 경진대회 콘텐츠 분야입니다. 9월 12일 18시까지 지원하시면 되고요. 넥스트 엘리베이션과 씨엔테크와 드라이퍼가 함께하는 어센드 모집 안내입니다. 9월 18일까지 지원하시면 됩니다. 연세대 바이오헬스 기술지주회사와 씨엔테크가 함께하는 IR 데이이고요. 9월 18일까지 지원하시면 됩니다. 초기 창업 패키지 one-on-one 멘토링 참여기업 모집 공고이고요. 수시로 접수받고 있습니다. 오늘도 창공 저희 보육기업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브랜드 IP 기반의 주류 PB 원스톱 개발 솔루션 매월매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마셔본 적이 있는데요. 이 창공 워크샵 때 창공주를 만들어서 들고 왔고 좀 맛을 봤는데 뭐 괜찮았습니다. 그래서 나만의 술을 만들어서 이제 선물을 할 수 있는 그런 개념이에요. 그래서 뭐 박재범의 원소주, 성시경의 경탁주, 뭐 다이내믹 듀오의 뭐 분자 이런 셀럽들의 술들이 나오고 있는데 연예인 셀럽이라든지 또 F&B 브랜드, 또 호텔, 백화점, 골프장 등의 어떤 PB 주류화를 통한 어떤 매출 상승 또 성공 사례들이 요즘에 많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2025년 이 그 주류 PB 시장이 한 1조 2천억 원 시장으로 커졌다고 합니다. 1조 2천억 원이면은 우리나라 피자 시장보다 살짝 작은 정도예요. 굉장히 큰 시장이죠. 주류 PB가 성공하기 위해서는 세 가지 조건이 필요한데 맞춤형 주류 레시피와 또 제품 브랜딩, 라벨 디자인 이런 것들이 되어 있어야 되겠죠. 또 제조와 MOQ를 최소화시켜야 되는, 그래서 쉽고 간편하게 또 MOQ도 자유롭게 이렇게 맞춤형 올인원 솔루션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날 마신 창공주도 뭐 몇 병 그렇게 많지 않았지만 정말 잘 만들었다는 느낌이 들었었어요. 그래서 제품 기획하고 레시피 매칭하고 제품을 브랜딩하는 이런 순서로 만들어주고 보관, 포장, 발송까지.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보면 뭐 스포츠 구단 전용 주류 PB도 있고요. 또 뭐 버추얼 크리에이터 그룹의 전용 PB도 있네요. 네. 그래서 이 82% 재발주를 만들기 위해서 이 뭐 굉장히 쉽게 또 빠른 제품 개발 과정이 있는데 체크리스트 작성하고 미팅하고 인공지능 레시피 매칭해서 샘플링하고 다시 인공지능 브랜딩해서 제품을 납품한다. 뭐 이런 형태입니다. 한 병도 되고요. 그래서 이를 기반으로 82% 재발주를 만들어냈습니다. 그리고 평균 일체 발주량이 120병 이상, 주류 레시피 250개, 제작기간은 뭐 한 달, 이렇게 좋은 그런 수치를 가지고 있네요. 그 AI 기반의 이 주류테크 스타트업 이 매월매주, 그래서 이제 제조 시간은 70% 이상 절감을 했고 취향에 가깝게 만들어 샘플 통과율 거의 100%라고 합니다. 그리고 전통 제조 QC의 효율성을 극대화시켜서 수율을 92% 이상 만들었다라고 해요. 그래서 이런 그 개발 비용과 시간을 단축시키면서 이런 주류 PB 시장에서 좋은 효과들을 잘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OEM 제조업체는 많지만 이 원스톱 개발 솔루션은 이제 거의 현재 유일하고 잘 포지셔닝 지금 하고 있는 그런 회사입니다. 여기 뭐 사례들을 좀 보도록 할 텐데, 이 양조장, 김천인 양조장, 물류센터 안산, 또 플랫폼 매장 판교에 있고요. 이렇게 협력 양조장을 통해서 이런 답내불 선물 시장이라든지 F&B 주류 소비 시장, 또 custom MD 시장으로 잘 지금 확장돼 가고 있고요. 이런 여러 사례들이 있습니다. 보면은 뭐 백화점이라든지 아이디스는 이 DBR 기업이죠. 상장사, 또 뭐 국민카드, 교보 이런 여러 사례들이 있습니다. 주류 PB 시장 한 5,500억으로 정의했고, 그 2020년까지 1조 이상 시장에서 매출을 잘 올려보겠다라는 거고요. 이 송준찬 대표님 직접 만났었는데 뭐 이렇게 술을 본인은 좀 잘 못 마신다고 하면서 이 사업을 굉장히 잘 또 풀어가고 있고, 좋은 팀이 또 자원 시장을 잘 정해서 잘 성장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매월매주 소개해드렸고요. 내일은 AI 기반의 브랜드 CRM 솔루션, 버클 운영의 mass adoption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시작하세요. 감사합니다.
햇살 가득한 이 아침에 새로운 시작을 함께해요. 아이디어가 현실이 되는 곳, 우리의 꿈을 펼쳐봐요. 도전의 길이 멀고 험해도 함께라면 두렵지 않아요.
CNT테크와 함께 새로운 도약을 시작해요. 열정과 노력이 모여야 밝은 미래를 만들어가요. 당신의 열정이 빛나도록 우리가 함께 응원할게요. CNT테크와 함께해요. 성공의 길을 열어가요. 스타트업의 든든한 파트너.